농부는 죽지 않습니다. 오늘은 반 고흐의 걸작 들판의 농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이 그림 그냥 예쁜 풍경화 그 이상이에요. 우릴 뜨겁게 흔드는 감정, 그리고 깊은 의미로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주거든요. 반 고흐는 이 작품 속에서 강렬한 색상들을 끌어모아 자연의 아름다움과 생명의 힘을 돋보이게 했어요. 노을빛이 번지는 황금 하늘, 보랏빛 들판, 그리고 진한 남색 옷을 입은 농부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시선을 사로잡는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색채 사용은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암시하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죠. 굵고 활기 넘치는 붓질은 들판의 생동감과 농부의 역동적인 움직임을 완벽하게 담아냈어요. 힘든 일상 속에서도 희망을 꺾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뭔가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이 그림은 포기 말고 계속 밀어붙여 라고 응원해주는 것 같습니다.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모습은 새로운 삶의 시작, 끝없는 희망을 상징한답니다. 씨 뿌리는 행동은 미래를 향한 준비, 끊임없는 노력의 소중함을 일깨워주어요. 지금은 작은 씨앗일지라도 인내하며 희망을 품고 키워나가면 언젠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예요. 들판의 농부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꾸준한 노력과 믿음이 결국 엄청난 결실로 이어질 거라는 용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자, 오늘도 들판의 농부를 통해 마음속 당신만의 농부가 살아있음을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OCENT Table이었습니다.